태양이 여기 있는데 지구가 이렇게 도는 걸 한번 상상을 해봅시다. 반시계 방향으로 도니까 이렇게 도는 걸 한번 해볼게요. 여기 이렇게 돌겠죠? 이건 뭐냐? 천구라고 생각하면 돼요. 천구의 일부분을 그려놓은 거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천구에서 태양이 지나가는 길이 있을 거 아니야. 천구가 뭔지 아시죠? 지구를 중심으로 해서 가상의 무한한 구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이 구에서 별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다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자전축이라고 하면 지구가 이렇게 돌면 모든 천체는 그 반대 방향으로 도는 것처럼 보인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태양도 이렇게 일주운동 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니까 태양이 지나는 길이 있어. 근데 태양이 지나는 길이 이렇게 지구를 중심으로 이렇게 돈다 이거야. 1년에. 1년을 기준으로 한번 나타내면 여기다 이거야. 태양이 지나는 길. 그것을 여기만 오려가지고 이렇게 표현한 거야. 태양이 지나는 길, 그게 바로 황도입니다. 황이 태양을 상징해. 태양. 우리가 황제하면 태양의 아들, 태양의 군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황도 12궁은 태양이 지나는 길에 있는 12개의 별자리를 갖다 얘기합니다. 이해됐어요? 근데 태양이 지나는 길이라는 게 그러면 요 길목에 그러면 있다는 거야? 그렇지. 자, 보세요. 지구가 여기 와 있어. 여기다 그려볼게. 지구가 여기 있을 때를 생각해 볼게. 여기, 여기. 자, 지구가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이 방향에서 태양을 보면 태양은 어디 있어요? 물병 자리에 있는 거야. 여기가 태양이 지나는 길이라니까. 이렇게. 지구가 봤을 때는 태양이 이렇게 돌고 있어요. 1년에 한 바퀴씩 도는 거야. 그러면 여기 있을 때는, 여기 있을 때가 언제냐면 이 3이 뭐냐면 3월 별자리라는 거야. 여러분들 그 94페이지도 나와 있죠? 3월이 물병자리 나와 있지? 그러면 내가 여기서 보면 태양이 여기 있어. 지금 물병자리를 지나고 있는 거야. 그죠? 자, 여기 있는데 그 다음에 일로 왔어. 지구가. 그러면 이쪽에서 태양을 바라봤을 때 태양은 어느 방향에 있냐면 이쪽 방향에 있잖아. 뭐 쌍둥이 자리에 있다라고 해봅시다. 쌍둥이 자리. 어? 그럼 봐봐. 여기서 여기로 왔어요. 여기서 여기로 왔어. 방향이 지금 이렇게 움직였죠? 이렇게. 여기다 다시 그러면 이렇게 움직였어. 이 방향으로. 반시계 방향. 그럼 태양은 어떻게 움직였어? 이렇게. 이렇게 움직였어. 내가 이렇게 움직였어. 지구인 내가. 태양은 이렇게 움직였어. 방향이 어때? 같지. 그래서 태양의 연주운동은 서에서 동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지구의 공전 방향과 똑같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이게 왜 그러냐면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돌기 때문에 그런 거야. 카메라를 중심으로 선생님이 이렇게 돈다라고 해볼게요. 카메라를 중심으로 이렇게 돌잖아? 그럼 나는 이렇게 돈단 말이야. 그러면 카메라가 이렇게 도는 것처럼 보여. 근데 직선상에서 보면 이게 완전 반대처럼 보이지만 이게 카메라를 중심으로 놓고 보면 같은 방향으로 도는 거야. 같은 방향으로 도는 선상에 있는 거야. 이해됐어요? 근데 왜 별은 반대입니까? 자, 별은 지구가 태양 중심으로 돌고 그 도는 궤도의 바깥에 있기 때문에 그런 거야. 보세요. 태양이 바깥에다 좀 따로 그려볼게요. 태양이 이렇게 있어. 지구가 이렇게 돈다 이거야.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여기 있을 때랑 여기 있을 때, 자, 어떤 멀리 있는 별을 본다 이거야. 여기 있는 별을 봐. 그리고 천구를 마치 스크린처럼 생각을 하면 돼. 여기서 요 별을 본다 이거야. 빨간색으로 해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얘기할게. 여기가 만약 1월 1일이야. 여기서 본다. 그러면 별은 여기서 보입니다. 1월 1일. 여기 있는 것처럼 보이겠죠? 그 다음에 반바퀴 도니까 6개월 정도 지났겠죠. 7월 1일? 그러면 여기서 이 별을 보잖아요. 그럼 별이 여기 있는 것처럼 보여. 7월 1일. 그럼 봐봐. 나는 이쪽으로 돌았어. 봐봐요. 이렇게 돌았어. 지구는. 여기다 밑에다 그러면 이렇게 돌았어. 별은 어떻게 돌아? 이렇게. 이게 같은 방향이에요? 같은 방향 아니죠. 반대 방향이지. 그지? 그래서 별은 지구의 공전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연주운동하는 거야. 태양은 중심으로 해서 돌기 때문에 태양하고 나는 같은 방향으로 도는 것처럼 보이는 거고, 별은 내 뒤쪽에 있기 때문에 태양을 기준해서 내 바깥쪽에 있기 때문에 내가 앞으로 가면 그냥 뒤로 가는 것처럼 보이는 거야. 바깥 풍경처럼 보이기 때문에. 마치 일주운동에서 제가 자전 방향과 일주운동 방향이 반대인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정리를 해야 될 게 뭐냐면 이 황도 12궁에서 이제 많이 물어보는 게 뭐냐면, 지금 지구가 있는 위치에서 태양을 보잖아요. 그러면 태양 지나는 길에는 해당 월의 별자리가 존재합니다. 해당 월의 별자리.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여기 있다라고 했어. 여기 있을 때는 태양이 여기 물병자리에 있는 것처럼 보여. 그러면 여기 있을 때 태양은 3월 별자리에 있는 걸로 보이잖아요. 물병자리가 3월 별자리니까. 그러면 지구는 지금 몇 월이냐? 3월이란 거야.
현재 3월이라는 거야. 그죠? 그런데 3월에는 3월 별자리를 볼 수가 없어. 무슨 말이냐면 지구에서 볼 때 태양 방향에 물병자리가 있어. 그러면 태양하고 물병자리는 항상 같이 뜨고 져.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자전을 할 거 아니야? 3월에 이렇게 자전할 거 아닙니까? 이렇게 뭐 3월 하루 동안만 생각하면 뭐 3월 1일이라고 생각하면 여기서 하루 동안 이렇게 자전하면 태양을 봐. 근데 그쪽에 물병자리 있어. 어? 밤이 됐어? 다시 한 바퀴 돌아. 태양을 봐. 어? 거기 물병자리 있어. 그러면 태양하고 같이 뜨고 지는 거야. 물병자리는. 그러니까 물병자리는 볼 수가 없어. 3월 별자리는 3월에 관측할 수가 없어. 태양이 지나는 길에 있는 것을 기준으로 황도 12궁을 정한 거야. 이거는 보이는 별자리를 기준으로 정한 게 아니야. 황도 12궁은 태양이 지나가는 길목에 별자리를 얘기하는 거야. 왜냐면 별자리는 고정돼 있다라고 생각하면 태양이 지나가는 길목에 너 3월 별자리는 태양이 3월쯤 지나가는 길인데 너 거기 있어? 그럼 넌 3월 별자리야. 이런 식으로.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자, 그러면 3월에는 무슨 별자리를 볼 수 있냐? 6개월 뒤에 별자리야. 한밤중에 남쪽 하늘을 바라보면, 왜 남쪽 하늘이라고 얘기하면 모든 천체는 동에서 떠서 남쪽을 지나서 서쪽으로 지잖아요. 이렇게 동에서 떠서 남쪽을 지나서 서쪽으로 지잖아요. 남쪽에 있을 때가 제일 관측하기 좋아. 제일 높게 떴거든. 그래서 한밤중에 관측이 가능한 별자리는 해당 월의 별자리에서 6개월 후의 별자리야. 그러면 3월에 6개월 뒤면은 어디예요? 9월이죠? 이거 뭐 조금 제가 밀려 써서 그런데 3월에 6개월 뒤면 9월이잖아. 그러면 내가 태양을 보는 반대편에 사자자리가 있다고. 태양의 반대편에 사자자리가 있어. 이게 밤의 방향이지. 내가 이 지구에 있을 때, 요 위치에 있을 때 밤의 방향은 이쪽 방향인 거야. 그러니까 사자자리가 잘 보이겠지. 물론 뭐 그 주변에 있는 처녀자리도 어느 정도 보일 거예요. 그죠? 6개월 뒤에 별자리가 잘 보인다는 거야. 만약에 뭐 7월이다. 7월. 7월 해볼게. 지금 현재 7월이야. 그러면 7월이라고 하면 지구가 여기 있는 거야. 7월. 태양이 여기 쌍둥이 자리 지난 거지. 그러면 그 반대편에 있는 별자리가 한밤중에 잘 보이는 거잖아. 몇 월이요? 1월 별자리가 잘 보이는 거야. 7월에 여기 태양이 지나가면 7월 별자리에 그러면 관측되는 별은 1월 별자리가 잘 관측이 된다고.
이게 생일 별자리는 생일에 볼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선생님 생일 4월이거든요. 4월은 물고기 자리라고 하는데 저는 뭐 이제 정확하게 말하면 양자리입니다. 예. 물론 이제 양자리라고 해서 4월에 못 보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 4월에 못 보지. 4월에 못 봅니다. 4월에 물고기 자리는 못 봐. 그럼 몇 월에 물고기 자리를 볼 수 있어? 10월이 돼야 잘 보이겠지. 6개월 차이니까. 10월이 된다는 거는 지구가 여기쯤 와 있는 거거든. 지구가 태양을 봤을 때 태양이 처녀 자리에 있는 거거든. 그럼 그 반대편에 있는 별자리 물고기 자리는 10월에 잘 보이는 거야. 자기 생일 별자리를 보고 싶으면 6개월 뒤에 봐야 돼. 내 생일 별자리는 오늘 꼭 봐야 되겠어. 내 생일인데. 아니야. 6개월 기다려야 돼. 선생님 저 2월 생인데 그러면 더운 8월까지 기다려야 됩니까? 그렇지. 그런 거야. 자기 계절과 반대되는 계절이네. 여름이면 겨울이고 겨울이면 여름이고 봄이면 가을이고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럼 굉장히 물어보기가 좋죠. 여기 있을 때 태양이 지나는 별자리는 뭐냐? 여기 있을 때 뭐 한밤중에 관측되는 별자리는 뭐냐? 너무나 물어보기가 너무 좋아. 그러니까 반드시 정리를 해줘야 돼요. 이 별자리 이름은 외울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 다 자료로 주어집니다. 이게 몇 월 별자리고 이런 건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 해석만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